현명한 소비자들은 읽는데요. 매거진은 잡지이고요. Advertisement는 광고예요. 잡지의 광고를 읽어요. 그리고 본대요. 병렬 구조라고 하는 거거든요. 어느 때 병렬이라고 하는지 봐봐요. And 등위 접속사 다음에 동사라는 단어가 나오면 이게 어마어마하게 엄청난 문법이 돼요, 나중에. 지금은 사소해 보이지만 나중에 다시 만날 때 그때 얘기할게요. TV의 commercials를 우리가 사전을 찾으면 상업이라고 나오고요. 조금 더 광고까지 암기. 상업 광고를 봐요. 그런데 소비자들은 do this, 이것을 한대요. 이것을 한다는 이야기는 읽고 본다는 얘기겠죠? 네. 네, 때문에. With의 뜻이 뭐라고요? 때문에. 한 가지 advantage가 장점. 한 가지 장점 때문에 이것을 한대요. Knowledge 그러면 뜻이 뭘까요? 지식. 지식인 걸로 해요. 네. Psychology라고 하는 것은 심리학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지식? 심리학 지식이에요. Behind 뒤에 있대요. 어디에 뒤에 있대요? 광고의 뒤에 있대요. Ads는 광고입니다. 광고 뒤에 있다는 얘기는 광고 뒤에 숨겨진 심리학이 있다고요. 광고의 심리학이라고 하는 책도 있어요. In other words 그러면 즉 다시 말해서 말을 못 알아들을까 봐 다시 한번 강조하는 거예요. Well informed. 오, 이게 조금 낯설거든요. 우리 단어 자체가. Informed라고 하는 것은 정보를 받은 사람. 맞아요. 정보를 얻은이에요. 정보를 많이 얻은 소비자들은요. Watch 뭐 한다고요? 보게 됩니다. 뭘 보는 거냐면 정보를 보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check for는 확인하게 됩니다. Misinformation입니다. 오해가 되겠죠? 오해. 오해를 확인한다는 얘기는 점검한다고요. 내가 뭐 잘못 알고 있는 게 있나? 라고 하는 걸 확인하게 되는 거예요. 그들은 질문을 하는데요. 자신들에게 질문을 하게 돼요. 자신에게 질문을 묻게 됩니다. 광고하는 사람, 광고자가요. hide 그러면 숨기다. 무언가를 숨기고 있을까? In small print니까 작은 인쇄입니다. 인쇄. 인쇄. 작은 인쇄된 글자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작은 인쇄 속에 뭔가를 숨기고 있는지 아주 빽빽하게 찾아본다고요. 광고업자들은. At the bottom, bottom 하면 하단부, 바닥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페이지의 어디에? 하단 부분에. Is there 있을까? 의문문 있을까? 진짜 정보가 있을까? 진짜 정보가 in commercial, 아예 줄여서 이거라고 하자 우리. 뭐라고 하자? 광고라고 하자. 광고 속에 진짜 정보가 있을까? 얘는 광고하는 사람입니다. 광고하는 사람들이 단순히 보여주는 걸까? 예쁜 이미지를 진짜 그냥 보여주는 걸까? 아니 무슨 의도가 있나? 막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얘가 되겠죠. Is there 있을까? Product는 제품. 제품. 이 제품이 좀 더 비쌀까? 광고, 이 제품, 광고에 나오는 제품이 더 비싼가? 그 제품이 should be 원래 그래야 한다. 원래 해야 한다. 원래 비싸야 하는 것보다 비쌀까? 왜? 왜냐하면 그것은 유명한 사람의 이름, 유명세라고 부르죠. 유명세. 유명세를 탔기 때문에. 이거 유명한 사람 연예인으로 나와서 광고 나와서 이거 다른 거보다 조금 더 비싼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됐죠? 대답으로 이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소비자들은 현명한 purchase, 구매라는 뜻이에요. 구매. 소비자가 저런 생각을 하는 순간 소비자는 어떻게 한다고요? 현명한 뭐를 할 수 있다고요? 구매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너무 쉬운데요? 얘는 3.2초 정도면 풀 것 같지 않아요? 답이 뭐예요?
1번. 5번.
1번이 되겠죠?
포켓.
미래의 광고가 아니라 1번이더라 라는 거고요. 예, duty라고 하는 건 임무예요. 의무. Role 그럼 역할이에요. 뭐 나머지는 안 해도 되겠죠? 그래서 정답이 몇 번이더라? 1번이더라.